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칼칼한 칼국수로 해봤습니다. 예. 자, 이거 조개가 들어갔으니 또 술 한잔 해야죠. <laughs>
영부인이 들어간다. 영부인이.
예, 어서 들어오세요. <laughs>
영부인이 가, 가시기 전에.
불 다. 됐어. 자, 이게 너무 작지 않나? 저짝 그 그릇이 있어야 되지 않나?
영부인이 앉아 계신 다음에
예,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먼저
음.
아, 요거는 쑥갓이거든요. 얘라 쑥갓 한번 여봤습니다. 쑥갓 그 향내가 또 좋잖아요. 예. 예, 칼국수에 어울릴 것 같아서 여봤는데요.
맛있을 것 같아.
음. 아, 그건 짓길래 해야지. 국수. 물이, 물이 좋더라고. 아까 먹어보니까.
음, 엄청 좋아.
자, 한잔 하겠습니다. 아,
물 가져.
음. 아, 어, 간이, 간이 딱 맞네.
그래?
음.
내가 평가해야지.
음, 해봐.
내가. 음, 내가 평가해야지. 무슨 칸 많이 뭐 지금 뭐. 영부인이 평가해야지.
근데 자기는 나보다 좀 싱겁게 먹잖아.
응.
음, 그런 게 좀 있잖아.
그래?
음.
야, 야, 이 저기야 진짜 맛있겠다.
음. 아, 이거 먹고 먹고 좀 더. 아, 쑥갓 먹어보자. 아, 쑥갓 한 개 진짜 좋아.
응, 쑥갓이 향기 난다.
음, 음.
야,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야, 누구 삼치인지 알아요?
음.
알려줄까요?
뭘?
이 솜씨는 바로 우리 신랑이에요.
아. 예, 제가 오늘, 예, 집사람이 조금 좀 쉬라고, 예, 제가 오늘 또 해봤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
예.
우리 신랑이 일일이 다 했어요. 나 보시라고. 이렇게 배려해줄 때 있어요.
아,
원래 손맛이 좋아요. 나보다 더 일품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다 하면 사람들이 다 올 거 아니야. 아직, 아직은, <laughs>
오라고! 오라고!
아이,
어머, 애 고생시켜야지, 우리 신랑은. 아, 진짜 맛있어요, 손맛이. 내보다 훨씬 맛있거든요.
음, 맞아.
응?
진짜 맛있다. 음, 잘했다. 어, 자기가 해준다고 하더라고. 자기가 해줘서 나보고 싫어요. 그래, 알아, 다 해라 했지 뭐. 음. 자기가 다 찍고 나 하나 손 까딱 하는데 안 됐어요. 자기가 다 이렇게 칼로 다 썰어서. 우리 신랑이 보는 애인들은 참 좋은데 아직 모르죠?
출생, 출생 올라오고 있어.
아유, 내 수건이.
아, 그냥 써. 자기는 하나만 쓰면 되지.
아, 싫다. 하나 쓰고 먹고 내 손 수건 없다. 가시 반찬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그래서 내가 우리 신랑 살살 얼려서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으니까 시켜줘.
아니, 저거 해놓고 나니까요.
음.
후회 하나 후회되는 거요. 저기 좀 집사람이 입에 좀 맞지 않게 해야 다음번에 안 시켜 먹겠는데.
음!
<laughs> 죄송합니다.
소리 꽤 지르면서 진짜. 영부인이 해달라 때는 무조건 해줘야 돼. 원래 영부인이 영부인 말 잘 들으면 야 뭐든 일 다 잘 된다. 아니 저게 있잖아, 시장에서
음, 음,
칠천 원 팔천 원 하더라고.
음,
근데 이짝 젊은 아이들이 파는 데서는 오천 원 하더라고. 그래서 샀지.
음.
아, 진짜 맛있다. 천천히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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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칼하네.
아, 김치도 맛있더라. 이 김치 얼마야, 자기야?
김치?
응.
그게 만 사천 원.
왜?
응. 싸, 싸더라.
음, 맛있다. 응, 맛있다.
응.
아, 안 싸다.
안 싸?
음.
옛날에 만 이천 얼마였나?
아, 구천 원짜리 있었지.
아니야, 그거 큰 거자, 큰 거잖아.
그래?
응. 그러니까 저 큰 유리, 유리 그 그릇에 꽉 찼잖아.
응.
양이, 양이 많아서.
조금밖에 없던데?
뭘 조금밖에 없어. 거기 이렇게 꼭 찼잖아.
그래.
응.
응, 하나 있고 조금 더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게 갈라놨잖아. 너무 꼴, 너무 꼴뚜해갖고.
음, 그래.
응.
음, 맛있다.
아,
칼국수 세계 일품이야! 쏙쏙 넘어가네, 쏙쏙! 아, 진짜 맛있어.
쑥갓이 들어가니까
음.
더 향기롭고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원래 칼국수에 쑥갓 들어간다.
들어간다고?
응, 응, 원래 들어가.
어, 야, 잘 익었네, 그러면.
응, 응,
아니, 칼국수하고 쑥갓이 이렇게, 이렇게 어울리면 맛있을 것 같더라고.
응. 그, 아니, 이건 팔팔 끓을 때 있잖아.
어, 응,
거기다 생쑥갓 있잖아.
응, 응.
살짝 놔줘.
그래서 그거 살짝 놔줬다니까, 제일 마지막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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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근데 아까, 아까 그게 영상이 찍히지 않아서 그러지, 어.
응, 응. 잘했어.
실수해갖고 영상에 그 찍히지를 않았어. 들어가는 거. 아, 쑥가스 들어가는 건 찍혔을 거야.
내가 와서 방조 좀 해줘야 된게 자기 혼자서 알아서 다 한다고 나오지 말라고 해서 아예 안 나왔어요. 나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는데.
아,
몇
아, 야, 이 바지락도 들어가니까 물이 너무 시원하네.
음, 음, 좋다. 여기 바지락, 명태가루, 멸치, 어, 황태가루, 멸치, 다시마 다 들어갔잖아.
황태, 황태가루지. 음. 아, 아,
이거 살 빼는 큰 바지락 사야지. 아유, 조그만 거는 그 먹으라 할 게 없어.
어. 다음 주에는 시장에 대구가 나온대.
어, 어,
대구가, 대구로 갖고 나오겠대.
음.
응. 대구탕 한번 끓여 먹어봐야지.
저거 중앙시장에서 사는 게 낫다.
왜? 아, 싸서?
여기는, 응, 여기는 중앙시장에서 너도 나도 그렇지.
응.
좋은 거 가지고 나와서 파니까. 야, 나 배 컸으면 좋겠다.
아,
오늘 김치도 맛있지. 다 맛있다, 야. 까지도 맛있지.
맛있는 것보다 내가 해주니까, 남이 해주니까, 그러니까 더 맛, 맛있어.
응. 그러니까. 나도 지금 벼르고 있었지, 지금. 또 무슨 말 하는가 벼르고 있었다. 이거 봐라, 이거. 내 손 봐라. 이거 봐라. 아, 아 맛있다.
아, 덥다요.
덥네.
어. 에어컨, 에어컨 켜놨는데도 이거 뜨거, 좀 뜨거운 거 먹으니까요. 어.
너 술도 먹고 하니까 그러지.
아, 술도 또 먹고 하니까요. 아, 야, 이 조개 골라 먹어.
응.
자기 조개 나?
응.
응.
나 그때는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다.
그럼, 예, 알겠습니다.
영부인님 저게 드시겠습니까?
예, 죄송합니다.
말해라 빨리.
영부인님, 맛있게 드세요.
조개를 드시겠습니까?
조개를 맛있게 드시겠습니까? 아이, 시키는 거 하는 것도 힘드네요.
봉창해라.
영부인님, 맛있게 드세요.
알았다.
음, 음, 음. 예.
음.
혼자서 투덜 투덜 하고 있습니다. 응.
아, 맛있다.
야, 이제 거의 다 먹었네. 야, 여기까지. 어, 더워.
그래도 우리 신랑 덕분에 바지락 <clears throat> 칼국수도 먹어보고. 아이고, 나한테 언제 이렇게 해주는 사람 있나 했더니 그래도 해줄 때 있구나.
그래도 이거, 이거 식당에 가면 만, 지금 얼마야? 지금 비쌀 거예요, 이거.
야, 이 만 개 한 사만, 사만 원 넘어.
그러니까.
만 원, 사만 원 될까? 아니, 한 사만 원 될까? 사만 원?
아, 뭘 사만까지 가.
사만 원 넘지.
하긴, 그릇이 크니까, 이게.
바지락 들어갔으니까. 어. 영부인님, 맛있게 드세요.
영부인님, 오늘 내가 이렇게 고생스럽게 했는데, 이게 식당 가면 사만 원 돈이잖아요.
달라고?
많이는 안 받고요.
얼마다? 사십 전?
이만 원만 주세요, 이만 원.
생각해보고 줄게. 이거 진짜 이십, 이만 원인 게 아니라 이십만 원 줘도 아깝지 않고 이백만 원 줘도 아깝지 않아요. 맛있게 해서.
아, 너무 소문 내지 마.
아유, 다 오시오, 다, 다 얼어요. 얼어까지가 뭐, 다 해준다고.
<laughs> 야,
내가 하는 것도 아닌데 뭐, 우리 신랑이 다 하는 건데.
야, 이,
나는 앉아서 이리라 저리라 시키면 되니까.
<laughs> 야, 이, 무슨, 목소리가 뭐, 나 갑자기 남자 목소리 나고 있어.
내가 바로 이 집의 왕이니까.
아이고, 진짜.
뭐야? 너 이제 뭐라 그래? 너 이제, 야, 너 이제 뭐라 그래?
야, 됐다. 오늘 이렇게 고생했으면 웬만하면 좀 겸손하게 했었으면 좋겠는데요.
알았다.
<laughs>
음, 알았다. 알았어.
우리 집사람이 그걸 까불기를 좋아하거든요. 까불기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나 진짜 까불기 좋아해. 너무 까불기 좋아해서 혹시 나가서 까부다가 실수할 때가 있어요.
음, 음.
자기를 좋아해서 까분가 해서 어떤 사람들은 터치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땐 또 눈이 아예 희뜩 뒤집어지지 또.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래서 우리 신랑한테 와서 막 까불죠. 우리 신랑 그것이 안 받아주면 <clears throat> 우리 신랑 아니지. 아, 진짜 맛있다.
아휴,
오늘 수고했다, 자기야. 맛있게 잘 먹는다.
말만 들어도 고맙습니다, 영부인이.
응. 음. 그래야 된다. 이렇게 수고했다 해야지 또 다음번에 또 해주지. 안 그래요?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야. 제가 그게 속이 그런 남자가 아닙니다. <laughs>
야, 이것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야!
예. <laughs> 자, 오늘도 여러분 노가리, 예, 노가리.
이렇게 노가리 노가리.
예.
요거 바라, 바지락도 까먹고요. 노가리도 까먹고.
자, 여러분 막잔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술 한잔 했으니까 빨리 쉬어야 되죠. 얼씨구 많이 하시고.
아,
매일 건강하시고요. 건강한 몸으로 가정에서 항상 행복하시고요. 가정을 유대롭게, 여성들이 유대롭게 잘 넘어가시고요. 잘 이끄시고요. 잘 이끄시면 남편도 마시는 이렇게 바지락 국수도 잘해줘요. 그리고 모두 건강한 몸으로 행복하게 웃으면서 활짝 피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끝!
아우.